안녕하십니까. Indonesia Specialist 이다바구스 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들은 나를 칼리만탄의 왕이라 부른다. 인도네시아 우리 한인사의 역사의 최고봉 거인 최계월 회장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인도네시아 처음 왔을 때 20대 후반 시절에 성경처럼 제 손에서 항상 품고 있던 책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발리 여러 등지에 왔던 젊은 선교사들을 포함해서 다 손에는 그 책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 책 이름은 그들은 나를 칼리만탄의 왕이라 부른다. 자, 이제 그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를 이어주었던 최고의 민간 외교관이었던 최계월 회장님의 이번에 새로 제작된 흉상입니다. 이 이야기는 인도네시아가 1945년 8월 17일 독립을 선언하면서 시작합니다. 수카르노 초대 대통령은 독립을 선언하면서 온 국민의 뜨거운 인기와 온 국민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으며 새로운 인도네시아 국가를 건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인도네시아 제일 오른쪽 파푸아 뉴기니아 섬, 거기에 인도네시아 영토 일부를 찾아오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네덜란드 해군력은 세계 최강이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정부는 해군을 동원해서 영토 수복을 위해 노력을 했지만 해안 근처도 가보지 못하고 전부 전멸당했습니다. 자, 이 파푸아 섬의 문제 때문에 수카르노 초대 대통령의 체면과 그리고 인기가 급하락하고 있었을 때 최계월 회장님은 일본에 체류 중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 파푸아를 이끄는 세 명의 추장, 종족 민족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그 지도자들의 의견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첫째, 네덜란드의 식민지로 남아있자. 우리 강력한 네덜란드와 함께 미래를 꿈꾸자. 두 번째, 그래도 우리 가까운 데가 인도네시아인데 인도네시아와 함께 미래를 꿈꾸자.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우리는 스위스처럼 중세 독립국이 되자. 이렇게 세 명이 늘 이렇게 다투고 있어서 이도 저도 아닌 이상한 상태로 지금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추장이 일본으로 망명을 하게 되었는데 이때 모두 이 뜨거운 감자를 모든 국제사회에서 외면할 때 최계월 회장님이 이 세 명의 민족 지도자들을 품어준 것입니다. 그분도 비즈니스도 있고 사업도 있고 일이 바쁠 텐데 이 세 명을 정성 지극히 다해서 모십니다. 제가 듣기로는 거의 1년 이상을 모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계속 싸운 걸 보고 최계월 회장님이 한마디 합니다. 야, 당신들 피부 검잖아. 같은 검은 피부를 가진 종족끼리 네덜란드 사람들 허연데 그들하고 어떻게 어울릴 수 있어? 인도네시아로 편입해. 그래서 이 세 명의 종족 민족 지도자들을 이끌고 자카르타로 날아갑니다.
그때 수카르노 초대 대통령은 최계월 회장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스터 최, 당신은 나의 은인이 아니고 우리 인도네시아의 은인이다. 우리 인도네시아는 당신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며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겠다 라는 감사의 표시를 합니다. 이때 최계월 회장님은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 원목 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스타일이 있죠. 임자, 임자, 임자 원목 좀 개발해봐. 우리는 나무가 필요해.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과 의기가 투합되어서 수카르노 대통령을 다시 찾아옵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 찍었던 사진이며 박정희 대통령도 임자 임자 하면서 최계월 회장님을 아주 아끼고 좋아했다고 합니다. 수카르노 대통령님, 저희는 원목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수카르노 대통령은, 아니 당신은 우리나라의 은인인데 사실 그 찾아준 땅이 우리나라 한반도의 거의 4배 이르는 어마어마한 땅이죠. 자원도 어마어마하고 이 열대지방에 만년설이 내리는, 만년설이 있는 해발 5,000m의 산도 있고 어마어마한 축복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그러니 수카르노 초대 대통령은 미스터 최, 당신에게는 더 좋은 이권 사업을 주고 싶다. 다이아몬드 광산이라든지 석유 원유 저장소라든지 아니면은 뭐 금광이라든지 이런 데를 주고 싶으니 쉽고 편하고 돈이 되는 그런 사업을 해라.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최계월 회장님은 나는 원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보루네오 칼리만탄 섬의 지도를 주고 거기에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지도상에는 작은 볼펜 표시였지만 실제로 가보니 뭐 우리나라 경상도만한 어마어마한 큰 땅이었죠. 경상도만한 큰 땅이었습니다. 뭐 120헥타인가 그 정도 되는 큰 땅에 우리나라 해병대 출신들을 모시가서 우리나라 원목 사업을 합니다. 강인한 정신력으로 무장된 우리나라 해병 출신들을 뽑아와서 이 수많은 정글의 어려움과 위험을 극복하였습니다. 저희들 어렸을 때 세대에 큰 그 도로를 달리던 큰 나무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다 이 최계월 회장님이 남방개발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보내준 것이지요. 그래, 그때 만든 도로, 그때 만든 대학교, 그때 만든 학교, 이 모든 것이 칼리만탄의 최고의 그 도시, 최고의 대학이 되었습니다. 이제 인도네시아 신도시도 그쪽으로 가려고 하니 우리 최계월 회장님의 영향력이 더욱더 대단해지겠지요. 원목 사업을 훌륭하게 이끌어낸 최계월 회장님은 그 당시 우리나라의 석유 사태가 퍼집니다. 그래서 일본으로 향하던 그 석유를 우리나라로 돌려버린 사건은 굉장히 유명한 일화이기도 하지요. 아무튼 이 사건을 통해서 코데코 에너지라는 석유 회사를 세워서 제7강구라는 노래가 있듯이 우리나라의 최초의 마두라 유전을 자바섬 동부 마두라 유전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 마두라 유전에서 개발된 그 가스로 우리나라 옛날에는 택시가 전부 스텔라 택시였습니다. 그 스텔라 택시들은 전부 이 마두라 유전에서 나온 그 가스로 움직였지요. 그래서 현재 코데코 에너지는 지금도 잘 움직이고 있으며 지금도 생산하고 있고 지금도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석유와 가스가 나오고 있는 마두라 유전지대 사진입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산유국으로 진입하는 데 큰 공헌을 한 유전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인 역사는 이렇게 시작되었으며 남방개발 고 최계월 회장님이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모토가 되어 주었습니다. 최근에 우리 자카르타 한국국제학교에 우리 그 최계월 회장님의 흉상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 꿈나무들의 뿌리를 찾아주는 자카르타 한국국제학교에 최계월 회장님의 흉상이 세워졌습니다. 우리나라의 꿈나무들이 이 최계월 회장님을 보고 인도네시아의 크고 멋진 거목이 되기를 다같이 기원해 봅니다. 우리 자카르타에서 자라는 젊은 우리 한국 꿈나무들이 우리 최계월 회장님을 보면서 이 큰 인도네시아의 큰 꿈을 품고 인도네시아와 한국을 잇는 크고 아름다운 다리들이 될 수 있도록 기원을 해봅니다. 최계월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